돌리와 친구들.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배 아파요. 도와주세요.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멍들었어요. 도와주세요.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되었어요. 아, 아, 아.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기저귀 차야지, 기저귀 차야지. 맞아, 맞아. 기저귀 차야지.
화장실 가렴, 화장실 가렴. 맞아, 맞아. 화장실 가렴. 사다리 필요해, 사다리 필요해. 맞아, 맞아. 사다리 필요해. 변기로 가렴, 변기로 가렴. 맞아, 맞아. 변기로 가렴. 안 돼, 무서워. 나중에 다시 올래. 도망갈 거야. 안 돼, 무서워. 무서워하지 마. 의사 선생님 친절해. 검사할 거야. 무서워하지 마.
여기 네 치아야 충치들이 있어. 치아 구석구석 매일매일 닦으렴.
이젠 안 무서워. 훨씬 기분 좋아. 도와줘서 고마워. 하나도 안 무서워.
똑똑 누구야? 봐, 봐, 말해줘. 똑똑 누구야? 문 앞에 누구야? 송곳니가 커. 발톱이 날카롭고 털이 덥수룩해. 아, 늑대야. 아! 똑똑 누구야? 봐, 봐, 말해줘. 똑똑 누구야? 문 앞에 누구야? 코가 뭉툭해. 지느러미가 날카롭고 이빨도 아, 상어잖아. 아! 똑똑 누구야? 봐, 봐, 말해줘. 똑똑 누구야? 문 앞에 누구야? 머리가 커. 이빨 날카롭고 손이 작아. 아, 티렉스잖아. 아!
무서워.
거기 누구 있나요? 좀비인가 봐요. 아직 거기 있어. 토미, 가서 확인해봐. 나 무서워. 토미가 말했어요. 내가 갈게. 돌리가 맘먹었어요. 아무도 없네. 그러면요. 어? 소리가 또 들리네요. 아니, 이런 해골 괴물이에요. 자니, 바로 너였니? 받아라, 자니. 엥? 해골이 어디 갔지? 어? 이런, 안 돼. 바로 뒤를 봐. 달려! 우리 토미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나 봐요. 우린 이제 괴물을 물리칠 수 있어. 토미가 말했어요. 우리가 해냈어요. 안녕, 난 돌리라고 해. 이건 내 요리 블로그야. 오늘 우리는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반죽을 잘 저어주세요. 타미, 여기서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니? 계속 진행합시다. 자, 이제 반죽을 후라이팬에 부어야 해요. 타미, 또 방해하지 좀 마. 저리 가! 돌리가 말했어요. 하지만 토미는 장난을 치면서 놀고 싶었어요. 음악을 들으며 요리하는 건 참 좋아.
자니가 뭘 하고 있는지 어디 한번 볼까나? 과일 스무디를 먹으려고 하는구나. 우선 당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브로콜리, 그리고 사과, 그 다음에는 토마토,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아저씨. 어떤 스무디가 제일 맛있을까? 당근이 제일! 야, 판다! 뭐 하는 거니? 다시 돌려줘! 판다가 어디 갔지? 드래곤 키드, 판다가 어디 갔는 줄 아니? 어디 보자. 드래곤이 말했어요. 저기 있네. 사라졌어요. 혹시 여기에 있나? 아니, 이런 유령이에요. 여기 있나 봐요. 그래요. 판다는 바로
음. Hey. 음. 호. 호. 음. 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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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uh? Oh. Mm. Mm.
어? 어? 아. 음. 음. 아. 아.
Oh.
Huh. Huh?
Huh?
음.
Oh. Oh. Eh.
Huh?
Hmm. Oh. Hmm.
Huh?
Hmm. Oh. Oh.
음?
Mm-hmm.
에? 에?
Mm.
어?
Mm-hmm. Ah?
음?
에? 어? 음? 어? 어? 어?
Hey? Hmm? Hey?
어? 어?
Hmm. Hmm? Hmm?
응?
Huh?
어?
Ow, ow, ow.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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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Mm.
어? 어?
내가 왜 졌지? 내가 더 잘 달려. 내 거, 내 거, 메달은 내 거.
연습을 더해 더 강해지게. 맞아, 맞아. 연습을 더해.
나 이길 거야. 내가 더 강해. 맞아, 맞아. 나 이길 거야. 내가 이겼어. 메달은 내 거. 맞아, 맞아. 내가 이겼어.
토미 넌 누구니? 나는 용감한 경찰관. 경찰관은 뭘 하나? 도둑을 잡지. 하나 둘 셋.
돌리 넌 누구니?
나는 용감한 소방관.
소방관은 뭘 하나?
불을 끄지. 하나 둘 셋. 판다 넌 누구니?
나는 의사 선생님.
의사 선생님은 뭘 하나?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